자, 대한민국 직장인분들, 자영업자분들 큰일 났습니다. 내년에 문정부에서 건강보험료를, 건보료를 또 인상하겠다라고 합니다. 내년에 건보료율이 1.89% 또 인상된다라고 합니다. 자, 직장인분들도 예외가 아니에요. 아무튼 나라에서 뜯어가는 게 또 늘어나고 있는 거죠. 자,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올해 이미 이 건보료를 인상을 해놓고 내년에 건보료를 또 올리겠다라는 겁니다. 저번에 올려놓고 또 올리는 거예요. 사실상 거의 매년 올리고 있는 셈이죠. 이게 뭐냐면은 결국 국민들의 부담이 증가된다라는 겁니다. 학생 여러분들의 부모님의 부담이 자꾸 증가되고 있는 거예요. 직장가입자 기준으로는 월평균 보험료가 13만 612원에서 13만 3,087원으로 약 2,400원 이상 늘어나는 거고, 또 지역가입자분들도 가구당 월평균 보험료가 10만 2,775원에서 10만 4,713원으로 약 1,900원 이상 부담감이 이제 늘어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개개인마다 소득 수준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이 늘어나는 액수는 천차만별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혹시 그럼 이런 생각을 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월평균 지금 뭐 한 몇천 원 정도 더 늘어나는 거니까 뭐 이 정도는 좀 적은 것 아닙니까? 이런 소리를 하는 분들이 혹시나 있을 수가 있는데, 자, 그거는 심각한 착각입니다, 여러분. 일단 평균이라고 하는 통계의 함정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훨씬 더 많은 사람들, 훨씬 더 많이 내는 사람들도 있다는 걸 아셔야 되고, 그리고 일단 국민들의 부담이 늘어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절대로 이게 사소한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전국의 수백만 직장인들, 자영업자들 기준으로 보면은 전국 단위로 봤을 때 1인당 수천 원 이상 뜯어내면 그 돈이 얼마가 될 것 같습니까? 작은 거 아닙니다. 또한 건보료는 유독 현 정부에 들어와 가지고 인상률이 높아졌습니다. 우리가 이 문제를 가볍게 볼 수 없는 핵심적인 이유죠. 현 정부 들어와 가지고 유독 인상률이 높아졌어요. 2017년부터 문재인 케어가 시행됐기 때문이었어요. 문제는 이게 거의 해마다 계속 인상이 됐다라는 겁니다. 제가 읽어드리자면은 2018년에 2.04%, 2019년에는 무려 3.49%, 2020년에도 3.2%가 넘게 올랐고, 그리고 올해 2021년에도 이미 2.89%나 올랐습니다. 해마다 2%, 3%씩 계속 올랐죠, 여러분. 여기서 내년 거를 또 올리겠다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내년 거를 또 올리는 겁니다. 한국경영자총협회에서 작성한 보고서에 따르면은 한국은 최근 5년 동안 건보료를 무려 12.1% 이상 올렸다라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기록이에요. 이 정도 되면은 국민들의 부담은 지난 4, 5년 동안 엄청나게 늘어난 셈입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일본이나 독일의 같은 기간 동안의 보험료율을 살펴보면은 그 변화가 거의 없었다라고 해요. 자, 이게 뭐다? 그렇죠. 오직 문정부가 유독 잘못을 하고 있는 거고, 문정부 때문에 우리나라 국민들만 다른 나라 국민들보다 유독 더 힘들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결정적인 증거라는 거죠. 문제가 뭐냐면은 건보료를 늘려가지고 국민들이 혜택이라도 실질적으로 많이 받으면은 또 모르겠는데 펑펑 낭비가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정작 한국 사람들은 코피 터지도록 일하기 바빠가지고 병원 갈 겨를도 없는데 안타까운 게 뭐냐면은 외국 사람들이 우리나라 건보료를, 건강보험료를 다 빼먹고 있다라는 거예요. 외국인들이 진료 목적으로 일시적으로 우리나라 입국했다가 원정 치료를 받고 다시 출국하는 사례가 수십만 건이 넘는다라고 합니다. 저 거대한 돈을 여러분들 누가 다 감당하는 줄 아세요? 국민 여러분들이, 국민 여러분들의 세금으로 저거를 감당하는 겁니다. 외국인들이 진료 목적으로 우리나라에 일시적으로 입국해가지고 원정 치료를 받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유튜버 얼음사이다가 늘 이런 거를 얘기를 했잖아요. 내가 뭐 외국인들을 차별하고 이런 게 절대로 아니라니까 확실하게 서로 계산할 거는 하고 넘어가자라는 거죠. 고생을 하고 기금을 만드는 거는 한국 사람들이 병역의 의무까지 짊어져 가면서 그 수십만 그런 소득세와 간접세를 다 포함을 해서 건보료까지 내면서 평생 동안 이렇게 수십 년 동안 대한민국에 봉사해가지고 기금을 쌓아놨는데, 다른 것들은 제대로 의무를 수행하지도 않은 외국인들은 고작 몇 달 잠깐 우리나라 들어와가지고 일해놓고 한국 사람들, 자국민들과 동등한 이런 건강보험 혜택을 전부 다 받아간다. 그래서 지들은 목돈 들어가는 그런 모든 권리 받아먹고 또 날라버린다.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부당하다니까요. 이거 바로 잡아야 돼요. 나라 안에 돈이 없는 이유가 있다니까. 나라 안에 돈이 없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줄줄 새고 있는 거야. 단지 밑독이 다 지금 깨졌다니까요. 자, 부실하게 운영하면서 적자는 지금 문정부가 만들고 있어요. 낭비는 지금 문정부가 하고 있어요. 근데 이상한 거는 그거를 메꾸는 거는 국민들의 돈으로 메꾸고 있단 말이야. 손해는 문정부가 만들고 있는데 그거를 메꾸는 거는 국민들이 메꿔놓고 있다니까. 여러분, 이건 뭔가 잘못돼도 한참 잘못된 것 아닙니까? 이래서 우리나라 국민들께서 정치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겁니다. 제발 좀 간신배들한테 속지 말고 이렇게 착한 충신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달라는 거예요. 내가 눈물이 난다니까. 우리가 살아 숨쉬는 그 하나하나 모든 것들이 바로 정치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착한 사람들 목소리에 귀 좀 기울여 주세요.
자, 그런데 다시 본론입니다. 자, 그런데 심각한 게 있어요. 우리나라 건강보험기금이 원래부터 이렇게 엉망진창이었던 건 아니었습니다. 불과 4년, 5년 전이었던 박근혜 정부 시절에는 우리나라 건강보험기금이 무려 누적 흑자 20조 원이 넘어가는 전 세계적으로도 탄탄한 아주 손꼽히는 거대 기금이었습니다. 이걸로 국민들 노령화가 심각해지고 있잖아요. 이런 우리나라 국민들의 노후 건강을 보조하려고 박근혜 정부가 돈을 그렇게 아껴 썼던 거예요. 왜냐면은 이대로 가면은 출산율도 적고 국민들이 나중에 저 20조도 국민들 건강을 케어해주기에 부족해지거든. 이제 박근혜 정부가 그래서 돈을 아껴 썼는데, 자, 그런데 문정부는 무슨 짓을 저질러 버렸느냐? 저 20조가 넘는 기금을 전부 다 날려버렸습니다. 자기 임기 불과 4년 동안에 한 방에 저 많은 돈을, 여러분들 20조가 넘는 돈을 한 방에 다 날려버렸어요. 이건희 회장의 거의 전재산에 가까운 금액이죠. 자, 박근혜 정부가 20조 넘게 국민들의 노후 건강 책임지려고 돈을 모아놨는데 자기 임기 4년 만에 이거 다 날려버렸습니다, 여러분. 이거 진짜예요. 건보료 재정적자 문제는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뉴스 검색만 해보셔도 자료가 수두룩하게 쏟아져 나옵니다. 어떻게 날려먹었냐면은 1년 만에 마이너스 2조 8천억 원씩, 1년에 거의 <laughs> 3조 원씩 날려버렸어요. 이명박 박근혜 정부 시절 동안에 8년 넘게 꾸준히 우리나라 건강보험기금이 해마다 흑자 이득이 났었는데 문정부 들어와가지고 그 탄탄한 건강보험기금이 한 방에 1년에 마이너스 3조짜리 부실기업으로 돌아섰다라는 거예요. 이 회사 같았으면 파산나기 직전이라니까 여러분. 상상이 가시죠? 지금 우리나라 각계 수십 가지의 이런 공적 자금 공공기금들이 전부 다 지금 이런 식으로 기본 마이너스 몇 조 원씩 조 단위로 적자가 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학생 여러분, 이거 나중에 누가 다 갚아야 될까요? 맞습니다. 이거 나중에 학생 여러분 니들이 나이도 젊은 우리가 저거 다 갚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받아먹은 것도 없는데 나중에 갚는 거는 우리가 갚아야 된다니까? 여러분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젊은 여러분들이 분노를 하셔야 됩니다. 어른들이 말하면은 그거 막 이렇게 고리타분한 할배들 얘기라고 그러지 말고 어른들이 문정부를 비판하고 욕해주면은 할아버지들 잘하신다, 어르신들 잘하신다 이러면서 뒤에서 박수를 쳐줘야 돼요, 여러분. 어른들이 그 가방끈이 짧고 배운 게 부족해서 그렇지 아주 본능적으로 누가 <laughs> 사기꾼인지 기가 막히게 판단을 한다니까요, 여러분. 이거 나중에 우리가 다 갚아야 되는 거예요. 할배들하고 힘을 합쳐야 되겠죠, 여러분. 여기 이 뉴스 기사를 한번 보세요. 소득 한 푼 없는데 260만 원을 더 내라고 합니다. 공시지가 상승 등으로 인해 가지고 국민들 그 수도권 서울에 사는 분들의 재산이 많아졌다라고 이제 그거를 이유로 나라가 지금 국민들에게 세금도 더 뜯어가고 건보료도 더 많이 뜯어가겠다라고 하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칼만 안 들었지 강도보다 더한 겁니다.
10대, 20대 학생 여러분, 이거 남의 일 같으세요? 뭐 건강보험료가 어쩌고 정부 공공기금이 손해가 나고 있고 이런 얘기들 솔직히 재미없죠. 가슴에 와닿지도 않죠. 은하계 반대편 다른 행성에서 벌어지는 뉴스 같이 들리죠. 근데 이거 여러분들 남의 일 아닙니다. 남의 일 아니라고. 너네 일이에요. 당장 학생 여러분들의 부모님들이 실제로 겪고 있는 문제입니다. 겪어야 되는 문제예요. 여러분들보다 그 한 5년, 7년 먼저 취직한 사촌 형님들, 누나들이 실제로 지금 다 겪고 있는 문제라는 거예요. 이거는 그리고 또 학생 여러분들에게 불과 몇 년 뒤에 찾아올 아주 가까운 미래에 실제로 벌어질 일들입니다. 여러분들의 미래라니까요. 자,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집값은 지들이 올렸죠? 집값은 문정부가 올렸어요. 자기들이 큰 소리 쳤잖아. 아니, 부동산 자신 있다면서 반드시 잡겠다며. 근데 전문가들이 하는 말 절대로 안 듣고 지들 고집대로 부동산을 건들다가 부동산이 어떻게 됐습니까? 아파트 가격이 어떻게 됐죠? 이제 평범한 국민들은 절대로 집을 살 수가 없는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로또 당첨돼도 서울에 있는 아파트 하나 못 사요. 그럴듯한 아파트 로또 당첨돼도 못 삽니다. 세금 늘리고 규제를 늘리니까 무슨 일이 벌어졌습니까? 집값이 잡혔나요? 천만의 말씀. 내가 세금과 규제로는 아무것도 못 잡는다라고 얘기를 했죠. 내 집 마련의 꿈을 가지기는커녕 월세와 전세 가격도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고 있습니다. 특히나 서민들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되는 전세는 아예 매물이 씨가 마르고 있어요. 서울의 전세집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내 집 마련을 하기는커녕 전세 월세 구하기도 하늘의 별 따기야. 혼돈의 카오스가 벌어지고 있는 거죠. 어둠의 다크가 벌어지고 있는 거야. 그 농담인데, 자, 집값은 지들이 올려놓고 국민들의 실제 소득은 직장 하나 열심히 다니고 있는 게 전부인데, 집값은 자기들이 올려놓고 재산 늘어났다고 세금을 더 내놓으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집값 올랐어도 월급까지 올랐나요? 아니라니까. 서울에 산다고 해서 그 사람이 부자인 게 아니라는 거예요. 국민들한테 세금 많이 뜯으면 안 됩니다. 국민들이 너무나도 힘들기 때문이에요. 국민들은 그저 몇 년 전부터 오래전부터 집 한 채 겨우 마련해가지고 살고 있었던 게 전부였는데, 평균 서울 집값은 자기들이 2배, 3배씩 올려놓고 국민들의 재산이 늘어났으니까 보유세를 더 내놔라, 건보료를 더 줘, 세금 더 줘, 더 줘. <laughs> 이게 여러분, 이게 말이나 됩니까? 아니죠. 안 되죠. 지금 이거는 우리나라 기업들의 수출액이 2배, 3배씩 늘어나가지고 국민들의 평균 월급과 연봉도 2배, 3배 늘어난 그런 상황이 아니잖아요. 국민 월급이 2배, 3배 늘어났으면 세금이 조금 늘어도 감당이 되지. 근데 지금 그게 아니죠. 부동산이 잘못된 정책으로 인해 가지고 평균적으로 다 같이 폭등을 해가지고 국민들의 자산이 뻥튀기가 되는 착시 현상이 일어난 것 아닙니까? 그러면은 5년, 6년 전에는 10억, 15억짜리 집에 살면은 그 사람이 부자였지만 이제는 서울 시민 대다수가 그런 집에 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동산 부자의 기준도 바뀌어야 되겠죠. 세금의 기준치도 고액주택에 사는 부자라는 그런 세금의 기준치도 커트라인을 올리고 그 줄을 바꿔야 된다라는 거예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제가 지금 하는 얘기 굉장히 논리적이고 합리적이지 않습니까? 국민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죠? 자, 당장 공시지가 상승으로 인해 가지고 은퇴자들조차도 건보료 부담이 월 12만 원 이상 늘어날 전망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 그 건보료, 여러분들이 지금 직장에서 내고 있는 그 건보료에서 직장 잃고 나중에 나이 먹고 은퇴까지 했는데 나이 먹고 늙어가는 것도 서러운데 그런 상황에서 월 12만 원씩 그 건보료를 더 많이 내는 거, 더 많이 내는 게 월 12만 원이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은 은퇴하고 나서 그거 감당되겠습니까? 이 잘못된 거예요, 여러분. 문정부가 지금 아주 잘못된 악독한 짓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도 한번 보세요. 국토부 공식 자료인데도 이렇습니다. 공시가 12억 8천만 원이었던 아파트가 올해 15억으로 올랐다라는 이유로 국민들한테 보유세도 520만 원에서 무려 745만 원으로 44%가 넘게 뜯어간다라고 해요. 지난해 17억이었던 아파트가 20억이 됐다는 이유로 보유세가 580만 원에서 778만 원으로 44.6% 늘어났다라고 합니다. 자, 어쩌다 사는 동네가 서울인 거지. 실제 월소득은 고만고만한 월급쟁이들이 서울에도 많아요. 집만 비싼 집을 깔고 앉아 있는 거지 월 벌고 사는 수준은 다 고만고만하신 분들이 많다고. 근데 이런 국민들에게 네가 부잣집에 산다라는 이유로 1년에 세금을 200만 원씩 늘려버리면은, 아니 무슨 세금이 40%씩 늘어납니까, 여러분? 이거 감당되겠어요? 1년에 무슨 세금이 44%나 늘어나냐고요. 여러분들 월 폰값, 그거 폰요금, 휴대폰 폰요금만 40% 늘려도 그거 감당이 되겠습니까? 부담스럽다니까. 연봉도 1년에 44%씩 늘려줍니까? 그거는 아니잖아요. 이거 어마어마하게 많은 겁니다, 여러분. 많은 거예요, 저거. 민간 공급량을 늘리면은 해결이 될 문제를 계속해가지고 부동산을 가지고 애꿎은 집주인들만 괴롭히고 있다라는 거예요. 다주택자들은 여러분들 세금이 3배씩 늘어난다라고 해요. 강남권에 사는 2주택자들은 보유세가 1억을 넘어설 전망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거 국민들이 어떻게 감당이 가능하겠습니까? 이거 고작 2주택자, 3주택자라고 해가지고 그런 집주인들을 단순히 다주택자라고 미워하신다든지 바보같이 그런 선동에 놀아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집주인하고 비집주인하고 편가르기 하는 그런 문정부의 노름에 여러분들 놀아나시면 안 돼요. 자, 왜 그러느냐? 민간 다주택자가 없으면은 젊고 돈 없는 국민들에게, 신혼 커플들에게 전셋집 마련을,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전셋집 마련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주택 공급은 누가 해주죠? 서울에 있는 기업에 최근에 막 취직한 그런 똑똑한 사회초년생 젊은이들이 민간 공급자가 없으면은 월세방 마련을 도대체 어떻게 할 겁니까? 국가 보고 해달라고 할 거예요? 민간 주택 임대시장의 그런 경쟁률이 줄어들면은 과연 경쟁력 있는 품질 좋은 방, 리모델링이 깨끗하게 된 새로운 방들이 시장에 제대로 공급이 활발하게 될까요? 안 된다니까요, 여러분. 다주택자가 있어야 민간 주택 임대시장에 경쟁이 생길 수가 있는 거예요. 시장 경제가, 그 시장 경쟁의 원칙이. 이거 여러분들 생각을 잘 해보셔야 됩니다. 다주택자를 무조건 나쁘다고 하시면은 안 돼요. 뭐 100채, 200채 갖고 있는 그런 극소수의 경우를 말하는 게 아니라, 근데 그렇다고 한들 그것도 사실은 그런 건설사와 주택기업들, 법인들이 갖고 있는 거지 개인이 집을 100채, 200채씩 갖고 있는 경우는 거의 없죠, 여러분들. 진짜 극소수의 어떤 그런 사람들 빼면은. 그러니까 지금 이 요지는 고작해야 집을 두 채, 세 채 가지고 있다라는 이유로 다주택자가 나쁘다라는 그런 프레임에 일방적으로 속아 넘어가시면은 안 된다는 겁니다. 집을 두 개 가지고 있는 사람 때문에 여러분들의 집이 없는 게 아니에요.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의 부모님을 한번 예로 들어보시면은, 뭐 물론 지금 시청자분들마다 나이대가 굉장히 다양하겠지만, 예를 들어서 이 부모님의 세대를 뭐 한 50대, 60대, 70대 정도라고 잡아보면, 평생 이분들이 열심히 일해가지고 대한민국의 70년대, 80년대 시절 고도성장기 때 착실하게 돈을 모아서 뭐 수도권에 조그만한 아파트라도 한 개, 또 지방에 뭐 한두 개 이런 식으로 작은 아파트를 두 채, 세 채 보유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 사람이 2주택자라서 나쁜 사람이 아니라 평생 열심히 살았다라는 대가라는 거예요. 그거는. 주식이나 사업, 다른 재테크는 잘 모르는 나이 많은 국민들 솔직히 많잖아요. 만약에 여러분 무조건 다주택자가 나쁘다라고 해서 함부로 은퇴한 국민들이 그 귀한 자금을 그러면은 안정적인 집에다가 투자를 못하고 주식 투자나 사업 같은 거 벌이다가 망해버리면은 그 뒷감당은 누가 할 겁니까? 그 사람들 또 길거리에 나앉겠네? 사회적으로 엄청난 혼란이라는 거예요. 국민들이 어느 정도 안정자산은 깔고 가야 국가도 안정되고 복지비 지출도, 불필요한 복지비 지출도 줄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사회적으로 안정이 된다니까 국민들이 안정자산을 깔고 있으면은 단순하게 생각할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인생을 열심히 착실하게 살아온 국민이 평생 뼈 빠지게 일해가지고 그 부동산 한두 개 깔고 앉아 있는 거는 절대로 나쁜 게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들 중에서 대다수도 열심히 인생을 살아가지고 앞으로 그런 삶을 걸어가게 되어 있어요. 근데 물론 문정부 때문에 지금 너무 이래 폭등해버려가지고 우리는 이제 집주인이 되기가 너무나도 힘이 들지만, 보편적인 상황이었다면 우리도 그런 집으로 자산의 어떤 가장 중요한 축을 우리가 보유를 하는 그런 삶을 걸어가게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부동산 시장은 여러분들 국민들끼리 네가 욕심이 많다 나쁘다 국민들끼리 싸우면은 절대로 안 되고, 부동산 시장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민간 공급량 자체를 늘린다라는 겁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다 틀어막아 놓고 국가가 야금야금 부동산을 독점해가는 이런 것들은 잘못됐다라는 겁니다. 국민 세금으로 국가가 임대주택을 늘려주길 바라는 그런 태도는 잘못됐다라는 거예요. 공공의 영역에 맡기는 거는 반드시 건설 품질에도 문제가 생기고요. 여러분들 뉴스 검색해 보시면은 임대주택의 소음 문제라든지 곰팡이 문제 이런 거 계속 뉴스 해마다 나옵니다. 공공의 영역에 맡기는 거는 반드시 건설 품질에도 문제가 생기고 그거는 정말로 필요할 때 최소한으로 해야 되는 거고, 국민들이 그 의식주에서 또 가장 중요한 그 집에 사는 거, 집을 국가에게 독점당하기 시작하면은 절대로 우리나라 국민들이 당당하게 자기 목소리를 낼 수가 없어집니다. 국민들도 어떻게든 내 집 마련을 해야, 국민들도 어떻게든 내 집 마련을 해야 국가의 경제 성장과 함께 자산이 성장해 나간다라는 거예요. 부동산을 통해 가지고 안정적으로 화폐 인플레이션에 대비를 해가지고 자산을 방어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국민이 집주인이 되는 게 뭐가 나빠요? 국민이 집주인이 되는 게 뭐가 나빠? 무조건 집 가지고 있으면 나쁘다, 집주인들 나쁘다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자산, 최소한의 생활의 안정을 위해서 평생 살 수 있는 내 집은 한두 개를 깔고 갈 수가 있어야 그게 건강하고 안전한 사회인 거예요. 국가와 도시의 성장에 따라 가지고 내 재산도 함께 성장해 나가는 거라니까. 그런 식으로 점점 자주시민으로 이제 그러니까 이런 집주인을 나쁘다라는 선동에 빠져버리면은 자주시민으로서의 힘을 잃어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다주택자라는 그런 선동을 해가지고 세금을 늘리고 국가는 점점 부유해지고 국민은 점점 가난해지고 결국 다주택자가 없어가지고 민간 임대주택 시장의 그런 공급량, 주택 공급량이 줄어들고 결국은 근데 희한하게 세월이 흐르니까 의식주에서 이 주를, 그러니까 사람들이 사는 집을 국가가 전부 다 독점하는 사회. 이게 여러분들 과연 건강한 사회일까요? 국가가 주택의 대부분을 독점해가지고 국민들이 내 집 마련은 못하면서 국가의 평생 코가 꿰어가지고 멱살 잡혀서 월세를 내고 사는 사회. 국민들이 국가의 월세를 내고 사는 사회. 이게 과연 건강한 사회일까? 아니라니까요. 어차피 집주인들에게 괴롭히고 때리는 이 세금과 규제는 결국 집값 상승, 월세값 상승, 전세값 상승이라는 도미노로 힘없는 평균 서민들에게도 다 부메랑으로 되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출산율이 떨어지는 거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전 세계 유례가 없는 1.0 이하의 그런 0점대 출산율, 0.8, 0.7 출산율을 찍는 거는 우리나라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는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오죽하면 이제 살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젊은 층은 태어나지 말았어야 한다라는 이런 얘기까지, 웃지 못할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출산율은 너무나도 떨어지고 있고 나라가 도저히 지금 유지가 안 된다라는 거예요. 세금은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지금 젊은 세대, 나이 어린 세대들은 나중에 어른이 되고 사회생활을 하게 됐을 때 어마어마한 세금 부담을 짊어지게 됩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학생 여러분, 반드시 기억을 해주세요. 이 큰 정부라는 거는 공공지출을 확대한다라는 거는 절대로 좋은 게 아닙니다. 이거는 결국 반드시 세금의 증가로 이어지게 되어 있어요. 세금 많이 내면은 누가 힘듭니까? 국민 여러분들이 힘이 드는 거예요. 민간의 영역에서 회전하고 분배되는 경제보다 훨씬 비효율적으로 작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온갖 공무원들이, 정치인들이 다 달려들어가지고 그 공적 자금을 전부 다 이거 빼먹어 버린다니까 타락하게 되어 있어요. 자본의 분배도 국가보다 민간에서 분배될 때 훨씬 더 능력에 따라서 공정하게 배분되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자본주의도 완벽하지는 않죠. 하지만 사회주의보다는 100배 1000배 낫다라는 거예요. 수천 년 동안의 인류 역사가 증명을 하잖아. 자, 최저임금을 올리면은 모두가 잘 사는 행복한 세상이 올 줄 알았는데 과연 그랬나요? 아니죠. 실제로는 서민 일자리 자체가 증발을 해버렸습니다. 과도한 인건비 부담에 못 이겨가지고 자영업자들이 망해버렸어요. 월급 그거 10만원, 20만원 더 받아보려다가 월급 자체가 사라져버렸다니까? 일자리가 사라졌다라는 거예요. 알바 일자리조차 지금 구하기 힘든 시대가 왔죠, 여러분. 시내의 그런 목 좋은 곳에 번화가에 있는 그런 큰 이제 카페 같은 경우에는 카페 직원 한 명을 모집하는데 대졸자들이 60명, 70명이 넘게 몰렸다라고 합니다. 100명 넘게 몰렸다라고 해요. 카페 그 조금 이제 임금, 최저임금 좀 잘 받는 그런 대형 카페, 깨끗한 카페에서 알바 일자리 하는데 경쟁률이 100대 1, 200대 1이 넘어간다라고 해요. 어쩌다가 이런 지옥 같은 일이 벌어진 거죠? 대학생들은 학자금 마련하기도 힘들고 용돈도 없고 미래를 준비하기가 점점 힘이 들어지고 있죠. 도대체 누구를 위한 소득주도 성장이었습니까, 여러분? 이거는 실패한 정책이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소득주도 성장은 실패한 정책이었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상황이 이런데도 불구하고 재난지원금 그거 1, 20만 원 받고 푼돈 얼마 받고 좋아할 일입니까? 아니겠죠. 국민들께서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세상은 아는 만큼 보이는 법이에요. 자, 재난지원금 푼돈 받으면 뭐합니까, 여러분? 자영업자들이 망하고 중소기업이 망하고 내수경제가 망하고 일자리도 없고 실업급여 수급자가 세상에 76만 명을 넘어섰다라고 해요. 역대 최대치랍니다. 실업급여 받고 사는 사람이. 근데 이게 국가경제에도 좋은 일이 아니죠. 돈이 자꾸 없어지고 있는 거예요. 나라 안에 경제가 파탄 나가지고 실업급여를 지급해줄 돈조차 모자라기 시작하는 겁니다. 버는 사람은 없고 실업급여 받는 사람만 많으니까요. 나라 안에. 경제가 망해버렸잖아.
세금은 오르고 건보료도 오르고 물가도 오르고 있는데 국민들은 일자리도 없고 소득도 없어요. 어떡할 겁니까? 부디 이런 정부는 시청자 여러분, 이제 제발 제발 그만 지지하셔야 합니다. 이 세상이라는 거는 아는 만큼 보이는 법입니다. 자, 시청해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